예, 예.
승강기 안전공단 이사장님, 그 기재부에서 그 저 공공기관들 연락와가지고 하반기에 몇 명 채용하기로 했습니까? 아니, 정확하게 얘기하세요. 이백사십팔 명입니다.
예.
작년에 몇 명 채용하셨어요?
작년에 한 백구십 명 정도 채용했습니다.
작년에 구십구 명이라고 저한테 자료가 와 있습니다. 그래서 구십구 명을 작년에 채용했는데 이백사십팔 명을 하반기에 더 추가를 하고 상반기에 십팔 년도 상반기에는 열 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어, 기재부에서 공공기관들 채용을 하라고 압박을 하니까 이백사십팔 명이나 하겠다라고 지금 한 거예요. 그 인건비 다 확보하셨어요?
아, 예, 지금 저 일 년에 승강기가 사만 오, 사십오만 대, 아, 사만 오천 대씩 증가하기 때문에 그 인력이 부족한 형태입니다. 예, 예.
입니다. 그 도로교통공단 이사장님, 예, 거기는 몇 명을 그 확보하기로 하셨어요?
저희들이 그 지도사, 그 교육 지도사 천백 명하고 그,
교육 지도사라고 하는 게 과거에도 있었습니까?
어, 그렇게 대규모로는 있지 않지만 저희들이 그 기간제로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일론, 예.
기간제로 사용했던 거는 과거에 실제로 채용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죠.
예.
이번처럼 단기간에 고급 알바 자리를 이렇게 단기간에 만든 적은 없지요. 그래서 이게 어 지금 고용지표가 굉장히 잘못 나쁘게 나오다 보니까 고용 대참사라는 이야기를 계속 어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기재부에서 우리 저 행안위 소속 그 부처들의 산하 공공기관에도 이제 그런 어 어떤 초단기 알바 자리를 마련해라 이렇게 지침이 내려간 것 같아요. 그죠?
특히 저희들 대상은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그 방학하고 겹치기 한 두 달 정도 그 쓰는 그런 조건으로 저희들이 신청을 했습니다.
예, 소방안, 소방산업기술원장님 계세요? 거기는 몇 명?
저희들이 그 비전자문서 디비 구축 사업으로 용역 업체에서 간접 고용하는 형태로 저희들이 지난해 그 쉰 명을 고용을 했고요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공공기관에서 직접 하는 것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. 공공기관에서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이 소방산업기술원과 관련된 민간업체에다가 관련된 기관에 민간에다가 책임을 어떻게 보면 전가하는 그런 결과가 돼 있어요.
아닙니다. 디비 구축 사업의 그 단순 업무자들입니다.
그렇죠.
예.
당연히 초단기 알바 자리니까 단순 업무 자리죠.
예.
그런데 어쨌든
<laughs> 알겠습니다.
예, 이 자체가 전부 지금 그 고용 대참사를 그 가리기 위한 눈속임 가짜 일자리, 일자리 아니냐 이런 문제의식 때문에 지금 우리 여기 계신 기관장님들한테 지금 그 여쭤보는 거예요.
예, 심사숙고하겠습니다.
예, 우리 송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정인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